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laughs> 쇼핑을 책임져 드리는 쇼핑 디렉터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무신사에서 참 의뢰가 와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설날 기획전 같은 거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보면서 아, 이거는 괜찮다, 이건 살만하다, 알아두면 좋은 혜택들을 같이 한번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무신사 설날 기획전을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 야! <laughs> 아하, 2019년 기해년을 알리는 설날을 맞아 오픈한 무신사의 설날 기획전. 다들 아시다시피 세상에 아낌없이 주는 무신사. 아낌없이 주는 무신사? 이번 설날 기획전도 진짜 다양하고 많은 특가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저와 함께 무신사 설날 200% 활용법 함께 <laughs> 살펴보실까요? 그나저나 여기 돼지 이모티콘은 정말 귀엽네요. 쏙닥쏙닥 설날 랜덤 쿠폰 황금 돼지를 잡아라. <laughs> 25일부터 11일까지 진행하니까 대박 아닙니까? 지금 이 가죽 자켓을 76%에 당첨이 돼서 32,000원에 구매를 했대요. 무신사 앱을 다운받아서 상품들을 막 그냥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돼지 모양이 뜨거든? 돼지를 클릭하면은 쿠폰을 받을 수 있어요. 핸드폰 어플, 무신사 어플 꼭 깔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 3번 참여할 수 있다고 하고 이벤트는 매일 자정에 갱신된다고 합니다. 할인 쿠폰 같은 거 하셔서 되면 좋잖아요. 노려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19자 덕담 이벤트, 인스타그램으로 참여하기, 친구를 소환해서 19자 이내로 덕담을 써달래. 야, 너 나이 잘 먹었고 열심히 살아라, 이런 식으로 덕담을 해주면 되겠죠? 또 덕담 한 번씩 남기면 좋죠. 또 친구들이랑 뭐 이런 식으로 연락도 해보고, 친구가 없는 분은 저한테 덕담 남겨주세요. 저한테 남기면은 제가 이렇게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만원 소원 이벤트, 100만원으로 달성할 수 있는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한 분을 추첨해서 무신사 그 소원을 해드린대. 여러분 이거 잘못됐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가 URL을 남겨야 돼. SNS 이런 식으로 페이스북 링크라던가 인스타그램 링크를 남겨야 돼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여러분들이 꼭 남겨주셔야지 당첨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무신사 주요 브랜드 설맞이 특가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쭉 다 봤거든. 커버낫, 모드나인, LMC, 인사일런스, 비바스튜디오 이렇게 봤는데, 모드나인, 커버낫, 인사일런스, 비바스튜디오는 그냥 남친룩이라던가 깔끔한 코트, 셔츠, 슬랙스, 데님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이 보면은 괜찮을 것 것들이 있긴 하거든? LMC가 조금 스트리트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도 한 2월 내내까지는 입을 수 있거든? 이런 뭐 패딩이라던가 후드인데 뭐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이 데님 자켓인데 이거는 지퍼에다가 뒤에 LMC 로고가 들어갔거든? 난 이건 괜찮은 것 같아. 이분처럼 이런 식으로 넣어서 연출을 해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그 아우터처럼 입어도 돼요. 이거는 셔츠인데 거의 그냥 아우터 느낌이죠. 이 트랙 팬츠도 저 가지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좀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괜찮아. 이 바지도 예뻐요.
이런 후드라던가 뭔가 살만한 것들이 많이 보이거든? 이런 느낌의 맨투맨이나 후드 사실 분들 괜찮은 것 같고, 캐주얼 스트리트 그런 쪽으로 입으실 분들한테 괜찮은 것 같으니까. 그러면은 두 번째로 볼 브랜드는 유니폼 브릿지, 라이플, 오베르, 마하그리드, 크리틱입니다. 주변에 용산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맨날 출퇴근할 때 이것만 입고 다니거든? 괜찮아요. 좀 기장이 길고 막 그런 게 있긴 한데 괜찮아. 롱패딩 만약에 좀 지금 좀 늦긴 했는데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입을 수 있거든? 그리고 뭐 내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요거 회색깔이라던가 검정 색깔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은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 유니폼 브릿지가 괜찮은 게 꽤 많이 보이거든? 뭐 이런 것도 괜찮고 그런데 유니폼 브릿지가 아메카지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느낌이 컬러도 그렇고 굉장히 좀 아메카지스럽긴 해. 근데 다 괜찮거든? 밀리터리 자켓 같은 거 이것도 뭐 클래식이라던가 아메카지라던가 뭐 김치카지 그런 쪽으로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거든? 다 아우터는 다 예쁜 것 같아요. 어? 이거 괜찮은데? 청자켓이지. 이거 미니멀 느낌으로 괜찮지 않아요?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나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이거 괜찮다. 할인은 40% 하고 있고 5만원대거든? 청자켓 간절기 거로 사고 싶은데 이게 지금 원래 데님 자켓 하면은 기본적으로 가운데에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고 뭐 스티치 같은 게 박혀서 좀 캐주얼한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게 사실이거든? 근데 요거는 그냥 딱 기본적인 포켓들만 딱 들어가고 되게 느낌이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코디를 이런 느낌으로 아메카지스럽게 해서 그렇지 깔끔한 티셔츠라던가 니트, 뭐 목티 그런 거 입고 뭐 청바지라던가 슬랙스 입으면은 그냥 뭐 미니멀 이런 쪽으로도 충분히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 밴딩 울 슬랙스 블랙. 이것도 그냥 무난하네. 깔끔하니 괜찮네요. 이것도 그냥 좀 살짝 뭐 이런 느낌, 이런 감성. 코디만 그냥 깔끔하게 잘하면은 이런 것도 이쁘게 입을 수 있거든? 반바지 같은 거 난 지금 사도 좋다고 보거든? 여름에 티셔츠 깔끔한 거 하나 좀 살짝 뭐 헨리넥이라던가 그런 거 입고 그냥 좀 핏한 거 입고서 넣입하면은 그냥 확 스타일이 그냥 반바지 입는 거랑 느낌이 확 다르거든? 나는 그래서 지금 이런 반바지 사놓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나중에 할인이 더 떨어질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여름에 코디를 할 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게 이런 디테일이죠. 이런 디테일. 좀 아메카지 그런 느낌이 나긴 하지만 18,000원? 이런 거는 괜찮지. 편하게 입을 쭉티 같은 거 사실 분들 있잖아요. 18,000원이면은 이런 거 괜찮은데? 한번 같이 볼까? 뒤에는 이렇게 크리틱 로고 써있고 앞에 그냥 깔끔하게 C 있네. 18,000원이면은 이건 진짜 살만한데? 와, 이 진짜 프린팅 미쳤다, 개예쁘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무난하게 예뻐요. 근데 뭐다? 중요한 거 18,000원이다. 아주 개이득적. 아직 M 사이즈랑 엑스라지까지 다 있죠? 그냥 편하게 입을 쭉티 있잖아요. 이런 건 지금 사서 겨울에도 입을 수 있어서 지금 크립틱에서 이 프린트로 나온 베리에이션 된 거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다 괜찮은 것 같아. 18,000원이면은 엄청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요것도 괜찮네.
요것도 쭉티네요. 요것도 쭉티인데 뒤에 이렇게 퀄리티가 좀 살짝 이렇게 흐물어져 내려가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귀엽게 나와서, 그냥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쭉 브랜드를 유니폼 브릿지, 라이플, 오베르, 마하그레이드, 크리틱을 봤는데 나는 유니폼 브릿지가 괜찮은 게 좀 많다고 생각해. 바지도 그렇고 셔츠도 그렇고 아우터라던가 반바지 그런 게 괜찮은 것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리고 이 데님 자켓은 내가 봤을 때 남친룩 깔끔한 느낌으로 되게 좋은 것 같거든. 요거 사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블루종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에 좀 뭔가 완전 미니멀한 그런 느낌보다는 좀 캐주얼한 느낌 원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으니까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 그냥 저렴하게 입을 긴팔 쭉티로는 크레이틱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10,000원 특가, 20,000원 특가, 30,000원 특가 이런 식으로 다 나눠놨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맥시멈 가격이 뭐 50,000원이다 하면은 50,000원 특가 샵을 봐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30,000원 특가 샵, 10,000원 특가 샵 이런 걸 보면 되겠죠? 추억의 닥터 데님인데 옛날에 닥터 데님도 많이 입었었는데 막 칩먼데이 닥터 데님 이거 할 때 이런 시절이 있었거든. 워싱이 잘 빠지고 요즘 많이 입는 좀 레귤러 핏이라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50,000원대. 리프리크가 10,000원 더 추가 할인이 되거든. 그래서 그냥 뭐 이런 라인 들어간 팬츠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루즈한 느낌의 팬츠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루즈한 느낌의 트랙 팬츠, 저런 저지 느낌의 면 팬츠 찾는 분들한테는 나 무난합니다. 저번에 입고 나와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봤거든. 기모에다가 되게 짱짱하게 잘 나왔어. 그래서 기모이긴 한데 무난합니다. 여기 그냥 로고가 무난지게 잘 나와서 이런 느낌으로 그냥 후드 오버핏이 딱 잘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무난하다. 나쁘지 않습니다. 50,000원이면은 40,000원이면은 괜찮다. 인사일런스 믹스드 스트라이프 셔츠. 이게 괜찮은 게 미니멀에서 오버핏 셔츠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흔하기도 하고. 근데 좀 살짝 이렇게 비대칭으로 들어가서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긴 해. 그래서 그냥 기본 오버핏 셔츠 있는 분들이라던가 미니멀인데 조금 포인트 주실 분들은 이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맞이 50% 이상 할인하는 아우터 clearance랑, 그리고 설맞이 윈터 아이템 뭐 목도리라던가 비니 이런 것들 좀 이렇게 보면서, 여러분들이 비니 많이 물어봤잖아요. 비니 한 번씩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아우터부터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가 아까 말했었죠? 이거는 아까 크리틱 괜찮다고 했었죠? 크리틱 괜찮아. 숏패딩 쪽에서는 라이플 난 이거 괜찮다고 보거든? 50% 할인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유광이랑 무광으로 두 개 다 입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 괜찮다고 봅니다. 유광은 좀 살짝 힙하고 좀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입을 때 유광으로 입으시고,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을 때는 이렇게 반대쪽 면을 입으면 좋겠죠. 좀 살짝 어두운 편이면 더 무난할 것 같아요. 블랙 컬러. 그 다음에 코트 쪽인데 나는 이거 이 가격대면 괜찮다고 보거든? 편하게 착용하기도 괜찮고 간절기 아우터 이게 얇아요. 그래서 지금 사셔도 그냥 뭐 껴입어서 입으시거나 그렇게 하면 뭐 입을 수 있고, 가을, 봄쯤에도 입을 수 있어요. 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라 뭐 이렇게 트렌치 코트, 맥코트를 사실 분들이라던가 이런 체크 코트 사실 분들, 스트리트 캐주얼 이런 쪽으로 괜찮으니까 이건 제 리뷰가 있어요. 그래서 리뷰를 보고 사셔도 되고, 50%에서 14만원이면 살만해. 진짜 살만해요. 아니면은 조금 더 무난한 네이비 컬러, 이거 살짝 어두운 톤이죠? 이건 진짜 무난하니까. 그러면은 설맞이 윈터 요거 괜찮아요. 에이징 CCC 비니 괜찮거든? 그래서 쇼비니 구매하시려고 하는데 이거 와, 이 탄력 보이십니까? 쭉쭉 잡아당겨 보세요. 쭉쭉 늘어납니다. 컬러 같은 경우는 좀 이런 건 아메카지 느낌이 많이 나니까 기본으로 그냥 제일 추천하는 거는 그냥 all black, 검정이 제일 낫고, 난 좀 살짝 다른 아메카지 느낌을 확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카키라던가 뭐 그레이, 뭐 베이지 겨자도 괜찮은 것 같아. 이거는 카페 가면은 후기가 하나 있거든? 되게 성심성의껏 잘 써주신 분 계시니까, 야, 이렇게 예쁜 분들도 비니 쓰고 다니십니다. 와, 잘생겼죠? 예쁘죠? 이렇게 잘생기고 예쁘신 분들이 애용하는 비니 에이징 CCC 17,000원이고, 윈터 <clears throat> 캠페인에 있는 것들은 8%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인 쿠폰을 못 받으신 분들은 8%를 적용해서 사시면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겠죠? <laughs> 이게 편집자가 산 건데 그냥 길이도 적당하고 되게 부들부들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10,000원 할인하고 있으니까 10,000원이면 어떻다?
개꿀이다.
그리고 길이도 적당하고 보들보들하면 좀 더 얇긴 해. 그지?
근데 너무 두꺼워도 좀 그러니까 적당하죠, 저 정도면.
옷핏을 망쳐서.
네.
그래서 이거 편집자가 산 거라 이거 괜찮습니다. 247 서울 34,000원이라고 했는데 들어가면 10,000원이라고 뜨거든? 이렇게 들어가니까 살 게 되게 많구나. 이런 루즈 핏 흑청 데님 찾는 분들도 지금 50% 할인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루즈한 데님이 잘 없잖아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느낌의 루즈 핏 흑청 데님 찾는 분들은 이것도 괜찮아 보이고, LMC 거는 전반적으로 다 괜찮거든? 요 흑청 자켓도 그렇고 다 한 번씩 쭉 보시면은 맨투맨도 다 잘 나왔어. 이런 맨투맨, 이런 맨투맨 이런 것도 괜찮죠? 50% 할인해서 14만원이면은 충분히 살만합니다. 이거는 퀄리티도 좋아 보이네. LMC 로고라던가 체크 패턴도 예쁜 것 같거든? 이 코트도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설날 이벤트 기획전을 같이 봤고요. 지금 랜덤 쿠폰이 진짜 혜자야. 랜덤 쿠폰은 꼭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하셔서 받아가셔가지고 득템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뭐 후드라던가 맨투맨 그런 것들이 지금 좀 나름 저렴하게 나온 것들이 굉장히 좀 잘 찾아보면 있어요. 아까 크레틱이라던가 LMC 같은 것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사셔도 되고, 코트 같은 거 경우도 제가 몇 개 찝어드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사셔도 내년에도 충분히 입을 만한 그런 디자인이니까 잘 선택을 하셔서 현명한 소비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잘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짱바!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